안녕하세요. 가족이 함께하는 패밀리 부동산의 이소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송도 채드윅 국제학교에 다녀왔는데요. 고덕 국제신도시의 에듀타운 학원가를 미리 그려보기 위해 앞전 영상에서는 미사 신도시 북근상 학원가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오늘은 그 영상에 이은 송도 국제학교 학원가입니다. 앞으로 형성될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 학원가를 그려볼 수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은 아빠, 엄마, 딸, 사위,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소통하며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는 패밀리 부동산 오픈 카톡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화면 속 번호로 연락 주시면 참여 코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국제학교는 총 4곳에 있는데요. 제주, 송도, 대구, 그리고 26년 개교하는 고덕국제신도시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국제학교에서는 내국인과 외국인 학생들이 함께 학교를 다니며 대부분 영국 혹은 미국의 교육 커리큘럼 방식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한국식 교육과는 다른 수업 방식으로 토론과 사고력을 키우는 것 위주로 교육되며 아이들이 세계를 보는 시야가 넓어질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국제학교로 자녀를 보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국제학교에 대한 관심과 인기가 높아지면서 입학 경쟁률의 열기도 뜨겁습니다. 유명인들의 자녀들도 국제학교에 재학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국제학교에 자녀를 입학시키려는 학부모님들이 욕심낼 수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서 송도에는 채드윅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2010년 9월에 개교했으며 채드윅 스쿨은 미국 LA 서부에 있는 명문 사립학교입니다. 전체 학생 수 정원은 2080명이며 고덕국제 신도시에 들어서게 될 국제학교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학생 수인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국제학교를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와 초중고등학교가 학원가와 함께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아파트들이 학교를 감싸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학원가를 따라서 항공에서 영상을 찍고 싶었으나 아파트의 층고와 거리 때문에 현장에서 걸어가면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국제학교에서 출발해 초등학교를 지나 학원가까지 걸어가는 길입니다. 오전 시간이라 거리는 한산한 편이었는데요. 국제학교에서 학원가까지는 걸어서 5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도로 재봤을 때 약 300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 건너 보이는 건물들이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1층은 판매점과 음식점, 마트, 그리고 2층부터 상층부에는 학원과 병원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영어학원, 보습학원, 수학학원과 예체능, 그리고 스터디 카페까지 학교 주변과 가까운 상권에는 학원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이 공원이 있는 곳까지 해서 상업시설이 들어옵니다. 위성지도로 보시면 제일 먼저 학교에서 가까운 곳부터 형성되기 시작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road view로 보시면 이 안쪽으로 건물이 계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가장 근접한 이 라인부터 차기 시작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요. 고덕국제신도시 학원가도 학원과 제일 가까운 곳부터 형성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고덕국제도시 2단계 이 자리에 위치하게 될 국제학교는 약 2만 평의 부지에 2026년 개교 예정에 있습니다. 학생 수 정원은 약 2,000명으로 송도에 위치한 채드윅 국제학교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데요. 올해 12월 제안 공모를 접수받고 22년 상반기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한 후에 23년 착공을 시작하고 26년 개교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의 에듀타운 상권은 국제학교와 특목고, 중학교, 초등학교와 함께 밀집되어 학군을 형성하는데요. 이렇게 학군이 접해서 밀집되어 있는 곳은 고덕국제신도시가 유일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24년도 9월에 개교 예정에 있고요. 학군이 밀집되어 있는 곳은 학원가도 빠르게 형성이 됩니다. 에듀타운 상권의 학원가가 될 근생 9블럭과 10블럭, 기역자가 이렇게 마주보는 모양으로 학원과 가까운 9블럭부터 빠르게 형성이 되겠는데요. 아파트 입주도 이쪽이 더 빠릅니다. 현재 사전 의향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에서 이곳 모두 사전 의향 상담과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이찬호 중개사가 상시 대기하고 있고요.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자세한 상담을 현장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중요한 건 투자 시점입니다.
오늘은 송도 국제 신도시의 국제학교와 학원가를 살펴보면서 앞으로 형성될 고덕국제신도시의 에듀타운 상권을 그려보는 영상이었습니다. 함박산 근생 상권과 중심 상업지가 들어설 근상 상권, 그리고 학원가가 들어서게 될 근생까지 모두 패밀리 부동산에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화면 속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은 아빠, 엄마, 딸, 사위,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